이진숙 위원장이 국무회의에서 퇴장당한 조치가 내려진 지 일주일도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정치권 일각에선 여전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재명이 오히려 당한 것이라고요. 자, 이 상황을 단순한 해프닝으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 이진숙이라는 인물이 보수파의 기대를 안고 돌파구를 찾기 위해 정면 돌파에 나선 것일까요? 자, 과연 이진숙은 보수의 여전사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뉴스데일리베스트가 짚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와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간의 갈등이 공개적으로 드러났습니다. 단순한 정책 충돌이라기보다는 정권 교체기에 반복되는 전 정부 인사와의 갈등, 그 정치적 본질이 응축된 사례입니다. 이번 갈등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이진숙이라는 인물이 단순한 관료가 아니라 정치적 신념과 소신을 분명히 드러내며 보수파 진영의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보수층 사이에서는 이 위원장의 언행에 대해서 강한 지지를 보내고 있으며 향후 정치권 진입에 대한 기대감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먼저 갈등의 타임라인부터 짚어보도록 하지요. 칠월 일일 대통령실은 사실상 무력화된 방송통신위원회에 대해서 정상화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이재명 목, 어, 이재명 어, 대통령 몫 방송통신위원 임명을 통해 견제에 나섰고, 이에 대해 이진숙 위원장이 불쾌감을 드러내면서 불복 입장을 보이면서 갈등이 시작됐습니다. 자, 그리고 칠월 구일 대통령실은 이진숙 위원장의 국무회의 배석 금지했습니다. 신정부가 전 정부 인사에 대해서 내리는 상징적 조치로 사실상 정치적 경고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나 이 위원장은 이에 굴하지 않고 오히려 보수파층과 교감을 통해 자신의 소신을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자기 정치는 없다는 이 위원장의 발언은 단순한 항변이 아닙니다. 민주당의 탄핵 시도에 맞서 싸운 보수파 인사로서 국민적 시선 앞에서 당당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겠다는 선언이자 향후 정치 행보를 암시하는 신호로도 해석됩니다. 지난해 유튜브 방송 등에서는 가짜 좌파들과 싸우는 전사가 필요하다는 언급을 하기도 했지요. 당시 이진숙 위원장은 단순히 특정 정권에 대한 비판을 넘어 대한민국 사회 전반에 퍼진 좌파적 담론과 이념적 왜곡에 맞서서 싸워야 한다는 정치적 철학을 분명히 드러낸 것입니다. 쟤는 단발적인 정치 발언이 아니라 장기간에 걸쳐 언론 현장에서 쌓아온 경험과 가치관에 근거한 일관된 메시지였습니다. 자, 특히 이진숙 위원장의 이런 발언은 보수파 진영 내에서 침묵하는 관료들 사이에서 더욱 강렬하게 부각되었고, 말뿐이 아닌 실천하는 보수라는 기대를 모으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 이진숙 위원장을 바라보는 시선은 극명하게 엇갈립니다. 좌파 진영에서는 정치적 퍼포먼스라고 폄하하지만 보수 진영에서는 오히려 그나마 싸우는 인물로서 강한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정권이 바뀌고 급격히 좌경화되는 공직사회, 또 침묵하는 관료들 사이에서 자신의 신념을 드러내는 인물은 드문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의 사례와 비교되기도 하지만 본질은 다르지요. 전현희는 야당 정치인이자 공직자로서 여권의 감사에 반발한 사례라면 이진숙 위원장은 집권기 탄핵 시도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그런 강인한 인사입니다. 특히 지금 상황은 사실상 이재명 정권이 윤석열 정부를 정치적으로 몰아내고 권력을 찬탈한 정국에서 어, 형국에서 윤정부 인사들조차 이재명 정권에 협조적이거나 침묵하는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진숙 위원장은 소신을 굽히지 않고 부역하지 않으며 정치적 타협 대신 원칙과 신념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은 반드시 평가받아야 마땅하며 보수파 진영이 잃어버린 용기와 책임의 상징으로 충분히 자리매김할 수 있는 사례입니다. 자, 지금도 그녀는 공직자의 책무와 보수 철학을 동시에 지켜내고 있는 보기 드문 인물입니다. 이 위원장은 현재 정치권 일각에서 이천이십육 년 내년이죠. 대구시장 선거 출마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아니, 더 큰 자리를 전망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쟤는 단지 소문이 아닌 보수파 진영의 일부 인사들과 시민들 사이에서 이제는 나서야 한다는 기대가 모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지역 기반도 있고 공영방송 정상화와 언론개혁이라는 어떤 큰 아젠다에서 분명한 소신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점에서 정치적 체급을 갖춰가고 있다는 분석이 가능해지겠지요. 좌파 진영 일각에서는 비판적 시각도 물론 존재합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윤석열 전 대통령과 거리두기를 시도하고 있는 만큼 윤 전 대통령과 함께 탄핵 국면을 돌파했던 이진숙 위원장의 등장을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자, 그러나 보수파 지지층 다수는 여전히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신뢰를 거두지 않았고, 자, 오히려 현재 국민의힘 지도부의 미온적 태도에 실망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 위원장의 존재감은 분명한 차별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특히 지금 보수파 유권자들은 이재명 정권의 독주와 좌편향 정책의 정면으로 맞서 싸울 수 있는 강단 있는 인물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그 요구에 부합하는 몇 안 되는 인물로 부각되고 있으며, 아, 기존 정치인들과는 달리 외풍에 흔들리지 않고 원칙을 지키는 모습이 오히려 더 신뢰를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 이 위원장은 단순한 행정관료가 아니라 보수파 진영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구심점으로서의 잠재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는 평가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선출직 검증이 없다는 일각의 에, 지적은 뭐 지나친 폄하입니다. 자, 오히려 기존 정치인들과는 달리 공직사, 공직자로서 직접 전선을 형성하고 싸우는 모습은 신선한 리더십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치적 자기주장이라는 평가도 있지만 이 위원장의 메시지는 다분히 보수우파 진영의 현실을 직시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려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위원장의 정치적 미래는 어떻게 전망될까요? 보수파층 사이에서는 이미 보수의 여전사, 유일하게 싸우는 사람, 언론의 자유를 지키는 인물이라는 인식이 퍼지고 있습니다. 자, 이는 여의도 정치판의 평가와는 다른 민심의 흐름이겠지요. 자, 이 위원장이 권력의 최정점에 있는 이재명과 단순한 갈등을 벌인 것이 아니라 권력에 순응하지 않고 자신의 소신을 지켰다는 평가가 설득력을 얻고 있는 것에도 주목해야 할 대목입니다. 아, 보수파 진영은 무엇보다 새로운 얼굴, 싸울 수 있는 인물, 원칙을 지키는 지도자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위원장이 앞으로 지방선거나 총선을 통해 그 가능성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보수파 진영의 대안 세력으로 부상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진숙 위원장은 행정, 언론, 공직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실무와 리더십을 모두 경험한 드문 인물입니다. 단순한 정치 지망생이 아니라 실제로 권력의 압박에 맞서고 공적 책무를 수행한 이력이 있는 만큼 보수파 지역 내에서도 실력과 용기를 겸비한 정치인으로 성장할 자질을 충분히 갖췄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무엇보다 원칙을 지키되 유연한 사고와 전달력을 겸보하, 겸비하게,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 향후에 중도 보수층까지 흡수할 수 있는 어떤 어, 확장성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번 갈등은 이진숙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겠지요. 정권 교체기마다 되풀이되는 불편한 공직인사의 운명이자 동시에 보수파 진영이 다시 한번 자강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현재 자신의 소임을 다하고 있으며 보수파 진영은 이제 그녀가 던지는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